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헤럴드경제 서인주 기자입니다. 9월 20일 금요일 광주의 경제, 부동산, 아파트 소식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점심은 이 사랑방 부동산 대표님과 또 부동산 담당 하시는 이제 팀장님하고 점심을 먹었습니다. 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협의를 했었고요. 다음 주하고 그 다음 주는 이 부동산 관련한 세미나, 서울에서 부동산 세미나를 합니다. 저희 회사가 하는 건데 커리큘럼 잘 짜여졌더라고요. 부동산 유명한 강사분들 와서 이 광주 또 서울의 부동산 흐름들, 또 경제, 금융, 재테크 이 소식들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사전 신청하면 무료로도 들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. 저도 이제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서울 나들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서 좀 좋은 트렌드라든가 정보가 있으면 잘 정리해가지고 여러분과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준비한 소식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까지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광주 전남에서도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아마 주말까지 비 온다고 하는데요. 폭염은 사실 이 비로 이제 끊어질 것 같아요. 끊길 것 같고, 가을에 이제 본격적인 시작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이제 촬영을 하기 위해서 휴대폰 이렇게 딱 켰는데, 전화 오셨습니다. 구독자님 전화 오셔서 사연을 이야기해 주는데 여러분 좀 조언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서 그 이야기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간공원 특례사업 대표적인 주자, 노른자 땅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광주 중앙공원. 여기 이제 분양가 롯데캐슬에서 2700세대 넘는 아파트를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좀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또 관심도 많죠. 사실 거기 들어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, 기대하셨던 분들도 주변에 꽤 많이 계십니다. 부동산 시장이 워낙 안 좋고 그 시기 타이밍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아직 계약이 제대로 좀 안 되고 있고 미분양도 많이 나오고 있는 게 현재 사실인 것 같은데요. 계약 구독자님이 여기 이제 그 계약 가계약을 하셨다고 합니다. 이 대형 평수 53평, 이 아파트 확장비 다 포함하면 13억 중반대 정도 되는 아파트인데, 일단 마음이 되게 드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소득 수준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. 목소리 들어보고 말하시니까 어느 정도 자산도 있으시고, 수준이 좀 있으신 분 같고요. 모든 건 다 마음에 드는데, 이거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본계약을 하려고 하니까 좀 걱정이 되시는 거죠. 물론 13억 이런 돈들이 작은 돈 아니죠. 굉장히 큰 돈입니다. 고민을 하시는데 여러 가지 상황들, 분양시장, 또 계약률, 공사 진행 정도, 또 최근 들어서 중앙공원 관련돼서 재판 소식들 이게 터져 나왔습니다. 한양과 롯데의 지분권 싸움, 공사 관련해서 공사를 하는 시공권, 그런 다툼들이 계속 펼쳐졌는데 이 법정에서 이제 판단들이 좀 엇갈리게 나와서 이제 이게 대한 고민들, 이 걱정들 하고 계시는 상황이었습니다. 일단은 이제 능력도 되시는 것 같고 실거주를 목적으로 해서 그 아파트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저는 이제 뭐 판단은 어차피 본인이 하시는 거지만 저는 이제 보면 마음이 있으면은 여유가 되고 충분히 할 수 있으면 하시는데 일단 상황은 조금 더 지켜보시면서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느냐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드렸고 본인도 이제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? 워낙 이제 뭐 소문도 많고 루머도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뜨거운 관심이 있는 곳이 이제 중앙공원이고 사실 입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좋은 것 같고 롯데캐슬 브랜드도 나쁘진 않죠. 근데 분양가가 2,500 이렇게 전후로 해가지고 이 분양가가 비싸다, 높다, 고분양가다. 그래서 지금 미분양이 많이 났고 이제 계약률 놓고도 이제 대행사 쪽에서는 한 50% 정도로 이야기를 하시고 실제로는 조금 더 낮은 것 같다라고 하는 게 이제 업계에서 들리는 이제 소문들인데 경기가 좀 좋아지고 대출금리 낮아지고 입주 물량 좀 줄어들면 살아나지 않겠느냐라는 시선이 있는 반면에 또 미분양이 오랫동안 지속될 것이다. 롯데건설이 자금난 뭐 빠지지 않았느냐 이제 그런 이제 소문들도 나오고 있는 게 현실인 것 같은데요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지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도 함께 나눠주시면 구독자님도 판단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광주 아파트 시장 양극화, 극과 극의 시장이 이제 시작된 것 같아요. 이제 본격화되고 있다, 스타트하고 있다. 뭐 광주의 가장 부촌 봉선동, 봉선동이고 나머지는 기타 지역인데 그 기타 지역에서 선두로 치고 올라오는 데가 어디가 될 것이냐. 앞으로 5년, 10년 지났을 때 봉선동을 이길 부촌이 나타날 것이냐. 이게 뭐 관전 포인트, 관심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광천동도 뭐 거론이 되고 있죠. 뭐 수완지구도 뭐 나오고 있는데 사실 지금 현재로 보면 봉선동이 압도적으로 상위 클래스 거의 1% 영역 내에 계속 끼어 있습니다. 이 아파트 시장도 30억. 그렇다면 이 고가 아파트 그리고 거래된 아파트 제일로 안 팔리는 제일로 싼 아파트가 어디냐 봤더니 신안동에 있는 3,430만 원. 평당 분양가가 아니죠. 지금 평당 분양가가 3천만 원 평당 분양가 나오는데 거래된 아파트를 봤더니 3,400만 원 아파트가 있다는 겁니다. 이게 이렇게 비싼 아파트, 30억짜리 아파트도 있지만 3천만 원대 아파트도 있다. 극과 극의 아파트. 올해 가장 낮은 신고가를 기록했던 아파트, 높은 신고가를 기록했던 아파트 차이 무려 한 29억 정도 차이가 나타났다고 합니다. 평균 매매가, 광주에서 올해 거래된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가 얼마냐? 2억 7,716만 원. 네.
하이엔드 아파트의 신축 분양가는 지금 30억 뭐 이상 되는 아파트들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뭐 서울이 30억, 40억, 50억인데 광주도 30억 넘는 아파트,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라는 그런 시선들, 의견들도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3,300, 3,400만 원 아파트 어디냐? 이 구축이죠. 이 신안동, 광주 신안동 저희 회사 근처인데 부강 아트빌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정보가 나타날 건데요. 이 아파트가 3,430만 원에 팔렸습니다. 이 평수가 크진 않아요. 10평대, 90세대, 작은 아파트죠. 소형 아파트 단지. 2002년도에 이 아파트가 준공이 됐으니까 지어진 지 22년 구축 아파트 된 겁니다. 평당 분양가 340만 원. 야, 요즘 뭐 평당 분양가 2천만 원대 우리 광주가 그렇게 됐었는데 그걸 보면 이거는 야, 굉장히 낮은 광주 근처 신안동에 있는 부강 아트빌 이 아파트가 이렇게 거래를 됐습니다. 지금 광주 아파트 분석을 해보면 입지, 뭐 입지, 동네 입지, 뭐 학군, 학교, 브랜드, 예, 이런 거 계속 유지되는데 무엇보다도 이제 가격, 예, 가격. 이제 가격인데 높으려면은 뭔가 좀 확실한 광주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살고 싶은 아파트 그런 이미지를 형성해주면 이렇게 고가의 아파트가 유지를 하고 버틸 수가 있는데 이제 그렇지 않은 아파트, 예, 구축, 상품성이 떨어져서 뭐 내놓는다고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. 안 가려고 하는 아파트들은 수요도 없고 거래도 잘 안 되고 있다. 구축 아파트, 이게 극과 극, 뭐 빈익빈 부익부 시장이 지금 광주에서 펼쳐지고 있다. 뭐 매매 건수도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. 8월 기준, 올해 8월 기준 작년과 비교했을 때 올해 아파트가 얼마나 팔렸느냐, 예, 10,419건이 올해 팔렸습니다. 1월부터 8월까지요. 작년 대비했을 때 26% 정도 하락했다. 예, 지금 이게 이제 부동산 시장을 여실히 보여주는 지표인 것 같습니다. 어디에? 광주 부동산이다. 자, 다음은 이제 첨단 3지구의 소식입니다. 희소식. 희소식이라고 해야 될까요? 예, 뭐가 만들어진다는 건 희소식이죠. 첨단 3지구가 택지 개발지구로 들어서고 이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AI 산업, 뭐 심내 혈관, 뭐 그런 이제 센터들 생기면서 기관들이 유치가 되고 또 기업들이 유치가 되면서 일자리가 만들어지는, 광주의 뭐 미래 먹거리가 만들어지는 그 지역을 이 첨단 3지구, 여기에 이제 광주 과학기술이 이제 메인 허브가 될 겁니다. 이 과학기술원, 이 지스트라고 하는데 그 건너편 바로 옆에 AI 영재고, 예, 영재고 고등학교 뭐 학생 수는 많잖아요. 한 학년에 50명, 50명, 50명 고등학교가 만들어져요. 그럼 대학교 지스트가 AI 특성화 대학 이렇게 만들어주고 거기에 데이터 센터 만들어주고 뭐 네이버를 비롯해서 AI 관련된 회사들이 입점을 합니다. 근데 AI는 광주는 어떻게 먹고 살 것이냐? 자동차하고 붙여서 갈 겁니다. 기아 자동차, GGM이라고 캐스퍼 만드는 전기자동차 관련한 그런 회사들이 있고, 첨단 2지구, 3지구가 이제 연구개발 특구로 형성이 됐습니다. 연구개발 특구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. 이 국가 기관만 사업들 만들어줄 때 여기에 들어가면 특별한 혜택을 주는 곳이기 때문에 기업들이라든가 산업들이 오게 됩니다. 대부분 이제 국가 사업들 예산들로 진행이 되어 왔어요. 김대중 대통령 당시에 광산업, 국가 전략산업, 광산업으로 이 돈들이 1조 넘게 투자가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근간이 돼 있었는데, 광산업은 아쉽게도 다 많이 죽어버렸어요. 그 다음 버전이 AI 산업인데 지금 여기 초창기 버전을 깔고 가야 됩니다. 지금까지는 한 4천억 정도 되는 돈들이 이 첨단에 녹여서 들어왔습니다. 3지구 쪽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지금 요것 갖고는 부족합니다. 기왕에 돈 쓴 김에 돈 더 넣어야 된다. 얼마? 6천억 정도 더 투입을 해달라. 그래서 광주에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 전에 왔었잖아요. 그때 이제 첨단 산업, AI 산업 육성하겠다. 거기서 공약했던 이야기 중 하나가 예타 면제로 광주의 AI 산업 밀어주겠다. 그 중에 하나 나왔던 게 그겁니다. 영재고등학교 내 임기 중에 하겠다. 밀어주겠다. 그래서 설계비 32억 원이 고등학교 AI 영재고 확보가 됐습니다. 중요한 거는 윤 대통령이 지금 밀어준 거죠, 현직으로. 그러면 산하인 기관들, 고위 관료들이 눈치를 보거든요. 대통령의 의중을 보거든. 여기 밀어줄 수밖에 없죠. 광주시에서 예산안 짜서 갔을 때 그 전에 심기 경호를 하다가 이 광주시 대통령 위에서 이거 안 한다면은 밑에서 틀어버리거든요. 아, 좀 기다려라, 기다려라, 기다려라 하는데 지금은 이거 위에서 공언을 하다 보니까 돈 이제 내려주는 게 32억이 내려왔습니다. 그 전까지는 이게 국비로 학교를 지어야 되는데 국비, 지방비 막 매칭이 좀 안 됐습니다. 지방 돈 내라. 근데 그 첨단 3지구가 땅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이 고등학교 땅을 매입하는 예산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다른 지역으로 빼내려고 하다가 뭔 소리냐, 이 AI 특성화 클러스터 만들려면 여기다 함께 넣어야 된다. 이제 그런 이제 이야기들 대립하다가 결국엔 첨단 3지구 한쪽 구덩이에 AI 영재고 설립을 하기로 결정했고, 설계비가 확보가 됐으면 이제 된 겁니다. 설계비가 됐으면 이제부터 올리는 거죠. 올려서 학생들 또 선생님들 이렇게 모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. 일단은 이게 되게 되면 중요한 거는 인재들이 모이고, 인재들이 광주에 있게 해야 됩니다. 광주에. 여기서 배워가지고 딴 데로 가면 안 되죠. 여기서 연구소라든가 이쪽 들어가서 고용을 창출하고 회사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만들어지면 광주의 이제 인구들이 계속 빠지고 있잖아요. 작년에 11,000명이 광주가 빠졌어요. 근데 여기가 좀 빠지지 않고 조금 늘어가야지 우리가 살 수 있다. 광주가 살 수 있고, 경제가 살 수 있고, 아파트가 살 수 있고, 부동산이 살 수 있고, 저도 살고 여러분도 살고, 그렇게 의미에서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첨단 3지구는 이제 2026년이면 이제 현대 힐스테이트 제일풍경채 A2, A5 블록, 이 다음에 한 10,000세대 정도 입주를 하거든요. 그 타임 지나서 될 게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남아있는 구역이 한 3개 구역 남아있죠. A7, A8. 이 남은 블록은 어떻게 개발될 것인가. 광주 도시공사 고민할 겁니다. 이 사업들 잘 될까? 부동산 시장 첨단 3지구 잘 될까? 뭐 장성이다, 시골이다, 뭐 그런 이제 비판도 있어 왔는데, 이 사업이 아파트가 완판이 되고 잘 될 것 같으면 도시공사 입장에서도 내가 직접 넘존 일 안 시키고 내가 직접 참여를 해볼까? 같이 기업들하고 컨소시엄 구현해가지고 내가 시행을 하면서 그 이익을 같이 나눠볼까, 그런 고민도 분명히 하고 있을 겁니다. 아무튼 AI 영재고 소식은 우리 지역으로 봤을 때 좋은 소식이다. 예, 잘 돼서 광주의 그 산업들, 좋은 일자리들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정도에 광주 민간공원 특례 아파트 중에서 최초로 분양을 했던 아파트, 예, 산이고운, 이 산이고운에서 광주 최초 분양을 했어요. 이 신영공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전남대 경신여고 운암동 뭐 용봉동 그 사이에 있는, 예, 아파트 세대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내년 4월에 입주됩니다. 265세대라고 하는데 여기 아파트 평당 분양가가 1370만 원 정도 됩니다. 지금 생각하면 되게 저렴하다. 왜냐면 지금 아파트 분양 워낙 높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 아파트가 완판이 됐을까요? 예, 아직 좀 미분양이 좀 남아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아파트 쪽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좀 취재를 좀 해달라. 최초다. 우리가 최초니까 분양하니까 어느 정도 다 들어왔으니까 좀 이렇게 영상 보고 취재 요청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 정도 날 좋을 때 한번 공원 한번 둘러보고 거기 가서 뭐 조망이라든가 그 아파트 강단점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의 집 구경하는 게 재밌어요. 예, 새로운 거 보면 재밌고 또 강점과 단점들 뭐 이런 것들 보면서 부동산에 대한 좀 지식들 현장에서 좀 보면 좀 높아지니까, 예, 좀 관심 갑니다. 다음 주 정도 일정 잡히면 그 현장 간 영상들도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파트가 4억대 뭐 분양가라고 했는데 실제로 어떻게 지금 되고 있는지, 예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예, 오늘 그 구독자님들이 조금씩 조금씩 한 땀 한 땀 새롭게 이렇게 가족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이제 와주셔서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또 응원도 해주시니까 그거 보면서 더 힘을 내면서 이렇게 목소리 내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자리를 빌려서 기존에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, 새롭게 와주신 구독자님들 모두 감사드립니다. 예, 저도 좀 모자라지만 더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몇 시간 지나면 이제 금요일 다 끝나고 또 주말입니다. 예, 주말 여러분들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, 다음 주 이 부동산 뭐 특강들 있고 그래서 또 대한민국 수도 또 서울에 가가지고 이 부동산 조금 더 가서 열심히 저도 공부를 해가지고 여러분과 좋은 지식과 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